봐봐. x가 삼이고 y가 마이너스 이일 때 다음 식의 값을 한번 구해보래. 자, 이런 걸 잘 할 수 있는 요령이 뭐냐면 x값이나 y값을 괄호에서 넣어주면 조금 더 잘할 수 있어. 헷갈리지 않고. 자, 얘는 일단 마이너스 x값이 삼이다. 그치? 삼. 괄호해서 x에다 넣어줄게. 세제곱 마이너스 팔 곱하기 삼 곱하기, 자, y가 마이너스 이네. 그치? 그 다음에 나누기, 자, 여기 지금 들어가면서 써볼까? 플러스 구분의 사 y제곱인데 y가 마이너스 이야. 그러면 곱하기 마이너스 이의 제곱 이렇게 되겠다. 아, 그럼 얘는 이렇게 중괄호로 바꿔보자. 속에 소괄호가 있으니까. 자, 여기까지 정리가 다 됐어. 그치? 자, 그러면 마이너스 삼의 세제곱은 이십칠이야. 그치? 마이너스 마이너스니까 플러스 삼, 이, 육, 육, 팔에 사십팔 하고 나누기가 있어. 자, 나누기 얘네를 정리해볼까? 구분의 사 곱하기 플러스 사다. 그치? 그렇게 됐다. 그럼 얘는 마이너스 이십칠 더하기 사십팔. 자, 얘가 구분의 사, 사, 십육인데 나누기를 곱하기로 바꾸면 십육분의 구가 되겠네. 그치? 어, 얘랑 얘랑 약분이 될 거야. 자, 있잖아. 더하기랑 곱하기 중에는 곱하기를 먼저 계산하는 거 알고 있지? 그리고 맨 처음에 했다시피 이렇게 지수가 있으면 지수를 먼저 정리하면서 시작하는 거야. 자, 그러면 여기에서 마이너스 이십칠 하고 플러스 구십삼에 이십칠. 어, 그럼 얘는 답이 영 이렇게 되겠다. 이해되지? 그리고 밑에 있는 거 한번 해볼게. 자, 여기도 절대값 삼 곱하기, 자, 선생님 조금씩 이제 생략하면서 해볼게. 삼의 제곱은 구 더하기 이분의 일 곱하기 마이너스 이의 세제곱은 마이너스 팔 이렇게 되겠다. 절대값. 그 다음에 여기도 절대값이 있네. 삼분의 이를 곱하면 마이너스 육 마이너스 이를 더해주면 일, 일분의 일이다. 그치? 자, 여기까지 됐어. 그러면 절대값 구십삼에 이십칠 마이너스 약분하고 사가 되겠네. 그리고 절대값, 자, 얘는 일하고 똑같으니까 얘랑 얘랑 약분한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일이다. 그치? 그럼 마이너스 삼 이렇게 되겠다. 자, 절대값 얘네 계산해주면 이십삼이겠네 하고 마이너스 절대값 마이너스 삼이야. 그럼 얘네는 이십삼으로 나오고 그 다음에 빼기 얘는 삼으로 나오겠다. 절대값이라는 거는 영으로부터 그 수까지 거리. 그러므로 답이 이십 이렇게 나오겠지. 이해가 되겠어?
네.